4화.
아, 진짜 그림 액자 달라고. 아, 그냥 여자 화장실 됐고 그냥 빨리 남자 화장, 아, 여자 화장실 들어가서 빨리.
남잔데.
여기 여자라고.
남자라고!
봐봐, 여기 표지판에서 봐봐.
표지판에서 뭐.
아무래도 남자 화장실은 열쇠가 없더군. 그러니까 이 남자 화장실 봐봐.
비밀의 문이?
아니 봐봐. 그러니까 뭐냐면 남자 화장실 열쇠가 없더군. 그러니까 아, 맞다.
야, 아, 생각을 해봐라!
미안해. 아, 맞다, 맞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익서 여자 화장실 들어갔는데?
어서 나가서 서재를 열자.
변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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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태, 변태야, 변태!
들어와요.
문을 열어.
열었잖아요.
열어. 잘 가.
뭐 있나? 상자 없어요?
현재까지는 이건가? 따단. 아니고, 여기까지 다 했는데?
첫 번째 칸에 뭐가 있는데? 어머, 여긴 안 돼요!
아, 진짜. 아, 나 진짜.
어머, 여긴 안 돼요!
<laughs> 죽여버려, 그냥. 그냥 죽여.
어머, 여긴 안 돼요!
아.
어머, 여긴 안 돼요! <laughs>
서재 열쇠가 어딨지?
나 뭐하냐.
잠깐만.
아, 하지마, 하지마요.
어딨어요, 서재 열쇠?
봤다, 안 봤다, 봤다, 안 봤다, 봤다, 안 봤다.
아, 진짜 볼일 보고 있는데.
아, 냄새. 야, 닫아, 닫아. 그냥 닫아. 아, 냄새나. 야, 똥 안 닦았어, 똥 안 닦았어.
잘 쌌어. 닦았어요.
서재를 열재.
일로 와봐요.
아, 야!
슥슥 왔어요.
님들 잠깐 와보세요. 여기 철문 와보세요. 위에 상자. 아! 와, 나 쩔었다. 제가 챙겼습니다. 가죠.
가요, 그럼.
아, 그리고 좀 그만 때리세요.
맞아요, 쿠아님.
너! 익소!
<laughs>
야, 상자 부셨는데 그 위에 또 있는데?
서재인가? 이런.
상자 부셨는데 그 위에 또 있다니까?
미로인가?
가보자.
상자 또
뚠뚠, 미로.
열어! 아, 됐어. 그냥 우리 미로 가자.
미로하면 익소.
미로 하면 하늘.
야, 상자 열어봐?
익소하면
열어봐.
야, 상자 열어봐?
미로.
열어봐.
이 상자.
어, 쫀다. 아.
블럭이 막혀져 있는데? 부숴볼게. 야, 상자 안에 상자가 있는데?
아, 하지마.
<laughs> 상자 안에 상자가 있는데?
깼다, 잼.
상자 안에 상자가 있는데?
나가는 문이구나. 드디어 탈출하는구나. 비상구? 아, 이야, 역시 미로 하면 하늘이죠? 왼손의 법칙? 왼쪽으로 쭉 오세요.
나도 거의 다 왔음.
거기 아닌데. 거기 아니라니까? 왼손의 법칙 해야 된다니까? 시작 부분에서 쿠아니 여기 여기 여기! 반대 여기 여기!
깜짝이야.
여기서 쭉 가.
나도 깼다.
쓱.
먼저 가지 마세요.
나가는 문이다. 드디어 탈출하는 거구나.
당연하지.
드디어 끝나는 건가?
아니야, 이거 비상구잖아. 잠깐만. 여러분 진짜 고생 많았습니다. 죽음의 연구소 플레이. 북극곰 여기 박혀있다.
야, 혹시.
아, 진짜 너잖아.
누구냐? 나 아니야.
뭐래?
나 아니야.
아, 내가 다시 해놓을게.
아니고, 요것도 아니고,
얘, 이게 남자 화장실이네.
요것도 아니고, 요것도 아니고, 요것도 아니고, 요것도 아니고, 요것도 아니고, 요것도 아니고, 요것도 아니고. 오, 아, 방금.
아, 진짜 누가 뗐냐? 내가 했는데.
저요.
아, 진짜.
아, 아,
야, 너 왜 칼로 때려?
아, 아.
야, 너 왜 칼로 때리냐고.
설치.
구하의 운빨! 아.
운빨은 무슨?
구하.
하늘 운빨!
설치! 아! 너 왜 칼로 때리냐고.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죽어,
야, 너도 세대 맞아라.
아, 잠깐만. 아, 그럼 제가, 아니, 그럼
야, 솔직히 말하면 너 다.
오!
제가 때려야 할 때 때려요. 이거 날카 2에도 다이아검인데. 아, 오, 됐어요. 나 죽어, 나 죽어.
아.
안 나왔고.
어이? 어이? 아니야, 스틸 보소? 스틸! 아.
<laughs>
내 발은 자석이다! 내 손은 자석이다!
구당. 자, 붙여봐. 붙여.
내놔.
붙여라고! 붙이라.
없잖아.
당신 손이 있잖아요.
아.
슥! 아, 슥! 아하하. 와, 취향?
야, 마지막 한 대다.
아, 왜? 오, 새 때렸는데.
세대 아니야.
와, 나빴다.
어야! 아, 나빴네.
아.
공주를 그렇게 막 때리나.
와, 됐다!
야, 나 부실 뻔했어.
여기 있어요. 머리에 든 게 없으니까 이거라도 읽으세요.
이 캡처해서 여기 딱 서가지고.
캡처.
아니, 거기 딱 서가지고. 내가 가운데 잼.
아, 여기, 에이, 에이.
<laughs>
야, 서로 다 가운데씩. 야, 우리 머리 빼, 우리 머리 빼, 머리 빼.
하나, 둘, 셋.
찰칵.
아, 익소. 아, 진짜. 나쁜.
아, 야, 놈매나.
자, 그럼 다시 한번. 찰칵.
찰칵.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익소.
야, 나도 가운데, 나도 가운데.
여기까지 익소.
구아.
하늘.
이었습니다.
였습니다. 찌찌뽕.
끝났습니다. 뿅.